에임 개 좋네.
아나 개피, 아나 개피. 거점, 거점. 우리 윈스 도와주러 가자.
포인트 님들아. 포인트. 리퍼 왔어요.
트레, 트레.
한번 생각하고. 그냥 옆에 빠진 거 같아. 뭐야 이거.
개피, 나이스 짤. 와!
리퍼 2층.
개빡세.
2층. 리퍼.
오케이.
2층에. 할래 이거?
디바로도 간다. 디바로도 간다. 디바로도 하나 잡으러 간다. 아, 못 잡았다.
2층 리퍼 아무도 못 봐줬나 이거? 딱 때려주네.
내려왔어, 내려왔어. 나이스 짤.
하나 더 잡아봐. 잘.
거점. 어! 나 1인 망치 이거 트레한테.
야, 이거 윈스턴.
내가 진짜 우리 그 윈스턴 거의 구세주급인데. <laughs> 윈스 아까 나 뭐야 첫 번째 싸움 첫 한타 때도 세 번인가 살려줬어. 돌진 맞을 거 살려주고.
리퍼 간다. 거기 아나님 리퍼 간다.
아이고 까비.
그렇지. 좀 빠졌다.
아니야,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.
어?
어?
될것 같은데?
개꿀.
뭐야 너. 이게 고부봉이.
이거 상대 자리야 개피. 아니네요. 반피네요. 어쩜 루시우 라인. 루시우부터 잡든가 라인을 잡든가.
수는 아니지 않나.
라인 개피. 라인 힐 밴.
그건 아니지 않나. 그건 아니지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부터, 라인부터. 라인, 라인. 아, 이걸.
자리야 공 차는 건 좀 아니지 않나.
아, 이게 왜 못 껴?
자리야 공이 한 두 번 차는 건 아니지 않나.
아, 라인 죽였어야 되는데.
맥을 해줄까?
너무 아까운데? 우리 다 살아났지? 가자.
뛰면 저 자폭 한번 던져볼게요.
님들 정면에서 뛴대요. 오른쪽에 라인 무시하시는 건가요, 일부러?
아, 터지네. 아이고. 터졌어요, 이거 리퍼. 리퍼가 나 잡으러 왔어요. 리퍼가 나 잡으러 왔어요.
뺍시다.
아, 우리 그냥 라자 할까요, 우리는?
뭐지? 약간 이거 싸움 될 것 같.
그것 때문에 탱
나 게임 못하게 할게. 못하게 할게. 기다리세요.
리퍼 지금 상대가 승률 58%야. 우리는 그만큼.
트래킹 30.
비트 있고요, 일단. 나이스!
효과 둘 잡았거든요, 진짜.
가자! 망치만 조심.
그 비트 있다. 그래, 한 대.
우리 아나님.
너 또 핑크색이야?
아나피. 그랬죠.
야, 내가 알아. 누리야, 내가 잡으러 왔다. 누리야, 드디어 내가 왔다. 나이스.
<laughs> 저.
아나무 또 잡 타이어로. 기다려봐. 라인 돼. 내가 아나무 타이어 또 잡게.
라인 개피. 뒤에 리퍼.
야, 귀엽다!
트레 거점.
어?
나이스.
이거 잡아.
그래, 밟으러 올 거야.
리퍼 공 썼나, 얘?